안녕하세요, 내시경입니다. 자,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미션을 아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아, 아니, 아 정말 그냥 뭐 가면은 사라지기 때문에 별 하나 정도는 그냥 잘 가시면 되고요. 자, 이번 미션을 쉽게 하시기 위해서는 몸빵이 좋은 차가 필요합니다. 자, 몸빵이 좋은 차라 함은 여기, 여기 소방서에 있는 소방차가 되겠습니다. 소방차가 몸빵이 아주 엄청 좋, 엄청나거든요. 자, 이 소방차를 가지고, 아니 왜, 아, 뿌리는데 중간에 경찰이 있었냐? 아씨, 경찰 또 뜨네. 자, 어쨌든 이, 이 소방차를 가지고 미션을 받으러 가시면은 아주 쉽게 미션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몸빵이 아주 그냥 엄청나요. 다른 차들 막 날라댕기죠. 아주 좋습니다. 소방차가 내구성도 좋기 때문에 아주 들이박는 데 선수죠.
All right, we're gonna hit the payroll van. It leaves the edge of Chinatown every day. Bullets won't even dent the van's armor, so get a car and ram it off the road. Now hit it hard, and the punk-ass security guard should bail. And take it to the warehouse at the docks, and my guys are gonna take over from there. Now, it won't be doing its rounds all day, so don't hang around.
자, 저 데미지, 데미지 칸이 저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저 데미지를 꽉 채워야 합니다. 그래야지 제가 뿌릴 수 있어요. 아까 영상 설명에서도 보셨듯이 총이 안 먹혀요. 그래서 무조건 차로 들이받아야 합니다. 자, 저기 서 있죠? 이렇게 세게 들이받으면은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와, 근데 한 번 들이받았는데 데미지가 절반이, 와, 씨, 절반 넘게 채워졌어. 이건 좀 대단한데? 역시 소방차 클래스 엄청납니다. 소방차는 위대. 자, 자, 또 가가지고 제가 그렇게 빠르지 않거든요, 저 밴이. 그래서 가가지고 이렇게 또 들이받으면 됩니다. 좀만, 이-, 한, 이제 한 번만 더 들이받으면 되겠네. 자, 이렇게 들이받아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기서 내리거든요, 사람들이. 안 내리냐? 내렸을 텐데? 안 내리네? 뭐 어쨌든 그냥 이, 이 밴을 뿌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기로 밴을 가지고 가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일단 잠시만요. 자, 요거 지명수배 벼-, 이거 내리는 거, 자, 저기, 저기 앞에 골목길 보이시죠? 저기 지나가면은 <clears throat> 뇌물을 줘, 뇌물을 줘가지고 별이 하나가 줄어들어요. 저기 앞에 별 이렇게 이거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별이 이렇게 하나로 줄어요. 이 말은 뭐다? 이제 별이 하나면은 그냥 조금만 돌아다니면은 사라집니다. 그냥 조금만 돌아다니면은 사라져요. 근데 경찰차가 하나가 붙어있네? 어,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사라질 거예요, 별이. 자, 여기 안에 넣으시면은 미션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